실선만 하자.
아니야. 나는 전호진을 믿어.
믿지 말아다오.
나 진짜 하고 싶은데.
난 이창희를 믿어.
믿지 말아다오.
이게, 아, 어, 쏘리. 가보? 유지할게, 유지할게.
아, 먼저.
천다.
갈게, 갈게.
천천히 하자.
오케이.
오케이, 붙었어, 붙었어.
2대1 해봐.
아, 씨, 이거.
어?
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 뒤에 지들끼리 보였어. 아, 치대.
이거 리그 망고니 저 맨티스야?
맞음.
할게.
1. 가봐, 가봐.
간다.
어, 세워봐.
또 죽여놨는데?
죽었다, 나.
나이스.
나이스, 나 6대.
대호진 그냥 대호진.
6, 6. 나이스.
죽였다.
나이스.
6번, 6번.
2등만 조심해, 2등만.
나 그냥 설게. 컸어, 컸어.
어, 야, 나 돌아간대?
2, 3, 4, 2, 3, 4, 2, 3, 4, 2, 3, 4. 걱정하지 마. 나이스.
나이스.
아니, 뭐 앞에 호진이었네?
<laughs>
아니 대호진.
대호진.
한건
나이스, 죽었다.
대고이 빠른데? 찬다?
이발, 로봇.
나 걸리겠는데?
뒤 하나 걸림.
나이스, 하나 걸렸다. 오케이.
나도 걸렸어, 근데. 아, 나 고정.
창이야, 주행만 해봐.
음.
찬다?
뒤 하나만 잡아줘.
어.
찬다? 나 고정이야. <laughs> 소리요.
난 고정은 아니야, 이거.
어, 이게, 가봐, 가봐.
앞에서.
알았어.
나 익지도 없어.
이거 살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나 올라갈 수 있어, 이거.
앞에서, 앞에서.
세 개만, 세 개만.
찬다? 아, 안 차네. 쏘리요.
조였다, 같이. 죽였어.
어, 맞았어.
아, 근데 손해다.
너 죽은 손해야.
가비.
아, 죽으면 안 되는데. 네.
까비요. 아, 병신같이 죽었네.
어,
창이 앞에서 못 가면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내가. 주행이라도 똑바로 해야지.
매번.
샷건은 얼마나 치길래?
네. 어, 죄송.
나이스.
어?
붙어 있어.
일단 팔았다.
찬다?
열어줄게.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땅 있거든, 한번. 아, 근데 이거는 원래 N1, 2, 3가 너무 세겠어가지고. 너무 아깝다. 까비.
아, 조상인 디펜 보소?
홍홍홍.
아름이지.
아니?
아니야, 아,
나 골든 파라곤.
아, 호진이 형 볼파야? 창희가 아름인가 보네.
나이스. 터졌.
좋은데, 순이? 야, 뒤에 완전 터졌나 본데? 안 보인다.
막을게 한번. 안 죽는다. 몸이 너무 세.
나이스.
나이스.
돌려놨어, 내가.
나이스 죽었다.
Nice, nice, nice.
죽었다. 원 달려 이거.
채울게.
호진이 형 그냥 눕고 1, 2, 3 째면 되겠다 이거.
엉.
최대한 막아주다가 그냥 답이 없을 것 같으면 죽여.
어. 아, 근데 바로 붙네.
그거 김준이 형이 안 할 것 같은데.
아이 너 좀 가봐. 왜 이렇게 안 가?
아니, 가고 싶은데,
뚫렸어. 근데 <laughs> 붙어 있긴 해, 살아서. 나도. 내 뒤에는 완전 안 보임. 이건 못 채워.
말린다.
그냥 데리고 가자 쟤. 데리고 가.
일평 잡고 질려나 본데. 자, 일어났어.
아, 근데 이거 뒤에 개멀어서 절대 안 돼, 이거.
테러났어 테러났어. 안돼 안돼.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야, 개상인 그냥 1고.
안 되지.
아, 근데. 미안하다.
아, 지금 뺄게.
와 먼저.
뺄게, 뺄게. 뺄게. 하나 밀어놨고.
나도 하나 밀어놨어. 창이.
치료 못 줬어. 앞에 2대2.
나 좀 아파.
앞에 있다, 2대2야.
어 뭐야. 다 죽었다 얘네.
나 고정일 듯?
아, 내가 빼줬어.
아 근데 씨발 진짜 존나 못 가요. 주먹이랑.
와, 저거 어떻게, 이게 어떻게 사냐, 이걸?
천천히 와봐.
실파 아니야.
그냥 가도 되지?
어, 그냥 가, 이거.
5대.
응,
아, 5대.
1대1만 하면 될 것 같아.
어, 뭐야. 뭐야, 내 뒤에 한 명 생겼는데? 이거 뭐야? 어?
고작을 때 감사합니다 하고 가는 거야 이제.
아, 뭐야, 이거.
테러 들어와서 어쩔 수가 없어.
이거 2, 3은 고정이거든.
응,
먼저 해야 돼, 이거.
원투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이용일 잡을 수 있나?
안수하라고? 나 북권 있어.
응.
한다.
한번 크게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터졌다, 터졌다. 13, 13, 13, 13.
어, 1등만, 1등만.
오케이. 채워줘.
안 찬다, 이거.
잠깐, 나 이거 잘하면,
1등이야.
나이스, 이거 1등이다.
누나 봤어?
호진이의 잘하면이 나왔어.
1.
누나 봤어?
어?
아 지렸다 상인아.
야, 7, 8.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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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6이야, 6, 6.
너 뒤에 왜 이렇게 머냐?
와, 다행이다. 와, 야, 이거 테러를 이렇게 넣는다고?
아니, 근데 이, 아니야, 천천히.
간다. 뺐어.
어,
가봐, 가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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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죽었다.
아, 있어.
하나.
와 상호 이렇게 나냐?
버티기만.
음.
앞뒤, 앞뒤. 간다?
죽였어, 나.
나이스.
나이스.
나부터.
어 민준이 지렸는데?
하나 아예 죽었다.
근데 나 그것도 못 잡긴 해.
<laughs>
근데 이거 살짝 억울함.
나 1등 고정만 해줘, 그냥?
어,
음.
앞뒤, 앞뒤, 앞에서, 앞에서. 간다?
쳐야 되면 말 좀.
가봐.
그냥 가봐.
2등 섞었다.
얘네 실수한다.
아, 나 등 걸렸어.
아 까비.
아이고, 아이고.
아, 창이 하나만 잡아줘.
하나 더 이렇게 해박 쳐야 돼.
쳐야 돼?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너무 멀은데?
아, 1등해, 1등해.
그냥 가자.
1등에 그냥.
와, 대상인.
아, 까비.
안 꼽히네. 아, 이거, 씨.
까비요.
어?
황콩보에서 질라가지고.
아니, 거의 모세 기적급이었는데.
밀어봄.
나
개잘 밀었다.
밀어놨어. 살짝 죽었다.
살짝 밀어놨는데? 조상님 가봐.
김민준.
나 살리긴 했거든.
살리긴 했어.
아, 씨.
같이 죽긴 했어. 내가 어떻게든 칠은 해볼게. 어, 안 될 것 같아.
간다.
1등만 따봐.
응. 이거 봐봐.
해보자. 할 수 있어, 아직. 2등 저기 있다.
고모 신조 우리의 결의.
뭐 복무신조 까먹음. 민원 아직도 공의문 하고 있니?
어.
어우, 씨.
어!
이거 1, 2등이 다 사프면은 잡을 수 있는데.
아, 이게 더
아, 까비.
이러면 3대 4인가?
왜 우리 3점 졌어?
어.
아, 그래. 나 붙었다. 어, 뭐야.
빼줬어, 빼줬어.
죽었어, 나.
더 있어?
나이스.
힐. 나 이치도 없다 이거.
산다.
한다. 네.
2등 딜.
천천히 잡을게 이거.
패스 산다. 나 7대.
어, 직구 간다 조심. 테러 간다 조심.
산다. 나 아웃.
나 이치도 켰어.
인 갈게.
상대 둘 다 아웃이긴 하네. 어, 잠깐만.
힐, 한 번만.
뒤에 살짝 막아놨거든.
어,
그런가.
조상이 뒤에 썼다.
응.
불비야?
2등만 따보실?
나는 이거 차라리 나
어, 2등이야 2등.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아, 내가
죽일게. 죽였어 나.
그냥 우리가 멀어.
아, 깝이다, 이거.
까비.
나이스.
오, 돌아왔다, 한 명. 둘 다 EC 썼다, 앞에.
힐.
와, 개쉽다.
죽였다.
나이스. 지들끼리 풀었다.
나이스, 나이스. 밀어줄게.
가봐, 가봐.
나부터, 나부터.
먼저 가봐. 내 2등 막.
와, 단단한데, 얘네? 와, 얘가 더 단단해. 뭐야.
원투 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힐.
원투 보면 좋긴 한데,
아, 나 딜 걸렸다. 잠깐만.
봐야 돼, 원투 봐야 돼, 원투 봐야 돼.
죽였어 나.
길 한 번만.
앞에 있어.
앞에서 차, 이거.
어?
아이고, 딜이네.
쏘리.
내가 인코 탈게 그러면? 죽였다 하나.
아니,
막아야 돼?
이러면 킬.
막아야 돼?
아니,
아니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내가 부스터가, 아, 씨발.
오케이.
아, 내가 잡혔다.
아니, 아니. 아, 2, 3, 4네. 아, 깝이다.
내가 못했다.
명해라.
형이 좋긴 해. 하나 밀어놨어.
이야.
앞에 진짜 하나야. 뒤에 다 터졌어.
얘 나 있어.
2등 뒤.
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돼. 죽지만 말아봐. 죽지만 말아봐. 상대 뒤에 진짜 안 보이거든? 최소 두 코너 차이거든, 이거.
좀 유지해줄게.
이거 끌리지만 마, 끌리지만.
계속 유지해줄게. 가봐.
내가 크게 돌 거야.
죽지만 않으면 돼, 이거.
아, 이러면
아니야, 테러 한 번만 해봐. 괜찮아.
까마귀 때려 한번 넣어볼게.
어, 해. 미안.
뒤에 죽이긴 했어.
아니야, 그래도 7, 8 안 보여. 그래도 7, 8 안 보여.
항이야, 이거 스탑 당하면 안 돼. 여기.
어.
아, 진짜 원투만 안 주면 돼.
싸웠어.
아이, 아이,
원투만 안 주면 돼.
끝났어, 끝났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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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끝났어, 끝났어.
아, 다행이다.
대창이.
심창이.
안전하게.
나이스.
오케이, 내가 가봄.
한 명 슈브 못 썼다.
1.
아, 죽어.
한 명 사망.
어,
혼자야, 얘.
어, 유지해줄게. 준비야. 어, 그러면
뭐야, 차량 어디 갔어?
미안하다.
이건 누군가의 삽을 맞았어. 아, 나 칠판 아니야. 올라가서 주워. 1, 3만 해줘.
1.
여기랑 붙었다?
비상, 비상, 비상. 난 고정인데?
우리랑 계속 싸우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막았어, 자.
오, 창이 나이스.
어. 나 최소 6이야. 일단.
태워줘.
얘만 봐.
나이스.
8등 고정, 8등 고정.
얘 살려줘.
내 1등만 할게, 이거.
나이스.
뚫었어. 1등.
13 13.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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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야, 얘, 사야, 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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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네.
사야, 사야.
와, 뭔 싸대기냐 저거. <laughs>
네. 어,
뭐하니?
합하겠다, 얘. 조심. 죽였다.
나이스.
소리.
어, 이득 이득 이득.
응.
뭔 스탑이야, 이거? 와, 싸대기 때리는 거 봐. 한다?
아, 소리. 태워줘. 카프 당했어, 살짝. 죽였다.
앞에서.
밀었어. 봐봐. 나이스. 나 이치도 있어, 이거.
응.
뒤조심.
우리끼리 살아야 돼. 죽였어, 하나. 어.
일단 20 쓴 거야?
한 명 돌아간다.
일단
나 7.
연죽기.
와, 우리 팀 뭐야.
김민준.
진민.
얘 개싸움이 많아가지고 이거 창이 빼줄게 그냥.
한 명 보내놨는데? 향에 나 아웃. 나 아웃.
아,
오. 개세게 맞았어.
2등 쌌다.
나 2렙쯤 붙을 듯.
어, 미안.
살기만 해봐, 살기만.
1등 1등.
앞에 앞만 봐봐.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나 아이주. 되나?
죽였어.
나이스.
아, 김민준 존나 잘하네. 오늘 폼 뭐냐? 걔 다 붙었어, 다 붙었어.
아 씨발 핑 아니.
괜찮?
어, 미안. 고지하려고 했는데. 나 붙긴 했거든.
나 붙긴 했는데.
이거
어디서 차지? 오케이.
원투 해줘야 돼. 2, 3, 4나.
어, 아,
테러 해야 돼 이거. 과감하게 하는 방법밖에 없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힘들다. 궁금하다.
안돼 안돼 안돼.
가비.
아, 깝이다.
까비?
내 쌈 싸먹히는 곳 가서.
신창희. 원.